이제 이 사회복지계의 금융기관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으면서 이제 사회복지, 한국사회복지공제회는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을 위한 법률에 의거해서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설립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만, 만 딱 십 년 전이죠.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설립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저축상품, 또 종사자 상해보험, 또 사회복지사업법 삼십사 조에 따르면 우리나라 복지시설은 의무보험 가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복지시설 종합안전배상 그 보험이라는 상품을 이제 우리가 진행하고 있고요. 또 어쨌든 회원복지 서비스를 함께 해서 종사자뿐만 아니라 이용자들의 처우 개선 및 안전에 기여하도록 만든 그런 공제입니다. 네. 네, 아니 저는 어쨌든 학교, 학교에서 사회복지를 가르치는 이제 교수 생활을 거의 이십 년 하면서 또 현장에도 항상 현장에도 귀 기울여다 되다 보니 이제 이 가르치는 것과 이제 현장 일을 함께 병행하니 뭐 시간상으로는 이제 물론 힘들지만 어쨌든 저는 보람 있게, 보람 있게 일을 하려고 굉장히 애를 썼고, 그러면서 이렇게 열심히 한 이유는 이제 보람도 느끼고 이런 보람을 우리 회원님들과 또는 우리 공제 직원분들과 함께 보람 있는, 보람 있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행복하게 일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음.
<laughs> 그리고 우리가 더 행복한 사회복지공제회잖아요, 이름이.
네네.
더 행복한 사회복지공제회. 그러니까 좀 더 보람 있고 성취감 느끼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음, 이제 그것보다도 제가 이제 이천십팔 년 유월에 이제 취임을 하고 이제 일 주년이 지난 그 일 주년의 성과를 마침 또 한경하고 인터뷰했었어요.
네. 네. 네네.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일 년 지난 이제 취임 일 년 후에 이제 한경과 인터뷰에서 이제 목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제가 일 년 동안 이제 일하다 보니 아, 목표, 좀 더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서 해야겠다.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텐텐텐 공약이면서 또 저의 목표를 그렇게 잡았고, 어, 텐이라는 거는 이제 회원이 그때 당시 한 오천오백 명이었는데 제가 만 명을 더 증가시키겠다. 또 우리 공제 보험 가입률을, 복지시설의 공제 가입률을, 어, 십 퍼센트 증가시키겠다. 마지막 텐은 자산을 천억, 그때 제가 들어왔을 때 한 오백오십억, 오백억이 채 안 되는 이제 이때 천억의 자산을 만들자 라는 이제 목표 텐텐텐을 했는데, 어, 우리 회원님들도 물론 많이 애써주셨고 또 우리 직원들이 함께 해서 지금은 그 텐텐텐보다 또 좀 더, 그죠, 만 이천 명 증가해서 지금은 만 칠천육백오십이 명.
네. 네.
그 다음에 십 퍼센트 공제 가입인은 지금 삼십사 점 팔 퍼센트인가 아무튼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초과 달성했고, 자산 천억, 사월 기준, 제가 유월인데 사월 기준으로 이제 천사억, 천십이억, 어, 천십이억, 자본금이 백사억이 됐다는 거는 굉장히 획기적인 목표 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 초과 달성. 네. 음,
어, 그만큼 이 공제회가 안정됐다는 거를 보여주는 셈이죠. 어, 십 년 동안 정말 어, 무에서 창출한 이 공제회가 십 년 만에 이런, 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회원 여러분들이 공제를 믿고 어, 함께 해주셨다는, 그리고 이제 공제회가 굉장히 안정된 시기로 들어간다라는 거를 방증하는 그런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네. 이게 이제 사회복지 공제다 보니 이제 사회복지사만 가입한다는 이제 혹시 잘못된 인식도 있었어요.
어떤, 네.
근데 이제 이는 사회복지 이제 법률, 법률에 보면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등이라는 말이 있다는 거는 보육교사라던가 뭐 노인 뭐 요양사라던가 운전수, 뭐 약, 저기 조리원, 생활지도사 등등 사회복지와 관련된, 그 사회복지 시설과 관련된 곳에서 일을 하시는 어느 분이나 우리 공제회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주 폭이 넓어요.
음,
그러니까 사회복지사만 가입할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 저희는 이제 회원을 위한, 회원들이 상부상조하는 그런 공제이다 보니 회원복지 서비스 당연히 확대해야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 그 회원이 결혼했을 때 하는 이제 축하, 결혼 축하금, 또 회원이나 배우자가 이제 출산했을 때 축, 출산 장려금, 출산 축하금, 그다음에 안타깝지만 이제 본인 회원이 이제 돌아가셨을 경우 이제 유가, 유가족 자녀, 유자녀 장학금, 음, 그거 하고 있고, 이제 회원 직영 콘도 저희가 지금 이제 하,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특히 이제 저희가, 어, 출산 축하금을 한 거는 요즘 저출산 시대에 이제, 어, 정책에도 우리가, 어, 부합하는 이제 그런 걸 했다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음,
근데 저희가 실은 정부의 지원을 받지는 않았었지만 처음 시작은 이천십삼 년에 정부로부터 이제 상해보험을 받았어요.
네네.
그건 종사자들이 일하다가 다치면 그 지출되는 비용이 굉장히 목돈이 들어가니 이제, 음, 우리 이제 단체 상해 가입한 종사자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취지야 이제 정부에서 이제 지원받는 거는 그 단체 상해입니다.
네. 네.
어, 근데 이제 단체 상해가 물론 처음에는 어, 우리 종사자 오십 몇만 명을 따졌을 때 한 이십오 퍼센트, 한 사분의 일밖에 커버할 수 없는 그 정도의 지원이었는데, 이제 저희가 국회도 가서 국회, 국회에도 같이 가서 이제 하고 정책에서도 하고 복지부에도 이제 우리가 설득해서 올해는 십억이 증액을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사십이 퍼센트 정도가 그 상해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저희가 그렇게 많이 노력했습니다. 종사자들이 우선 다치지 않고 만약에 다쳤을 때도 빨리빨리 이제 커버가 되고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면 훨씬 그, 그것이 결국 클라이언트한테, 대상자한테도 또 도움이 되는 거라서 이 단체상의 정부 지원은 굉장히 복, 복지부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저도 어, 생각합니다.
음, 아,
저는 이제 현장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했어요.
네네. 네네. 음, 네네.
음, 그래서 이제 현, 그래서 현장 간담회를 이제 통해서 이제 목소리를 들어보니 그런 단기 상품도 필요하다. 어, 목돈도 좀, 이, 목돈이라는 그런 목돈 수탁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이제 그런 목소리가 들려서 이제 그런 상품 개발했고요. 그 다음에 지역아동센터, 지역아동센터가 우리나라에 한 사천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지역아동센터의 그런 종사자들 또 아동들을 위한 어, 보험 상품 개발했고, 또 노인 돌봄, 노인 맞춤 돌봄, 노인들한테 이제 그 맞춤 돌봄하는 그 종사자들을 위한 노인 맞춤 돌봄 그런 공제 사업도 새로 신설해서 그걸 하고 있고, 또 회원복지 서비스 당연히 더 확대해야 하니 이제 그런 콘도라던가 뭐, 뭐 축, 결혼 축하금, 출산 축하금 이제 이런 거 확대하고 있었고요.
네네. 음, 네. 네네.
또 실은 저희가 천억 자산, 뭐 자본금 뭐 백사억 뭐 이렇게 말하지만 실은 이게 다 회원들의 노력이고 우리 직원들의 애씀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배당의 의미로 저희가 어, 네, 배당의 의미로 이제 어, 천 원, 물론 지금은 약소하게 천 원의 기프트콘이지만 이제 우리 공제회가 더 많이 발전하고 자산이 더 늘어나고 자본금이 더 늘어난다면 이제 배당의 의미가 이제 점점점 더 커질 수 있죠.
아무래도 그 질문 드리려고 했었는데.
근데 어쨌든 제가 천 원이라는 그런 배당의 의미를 할 수 있었다는 게 저의, 제가 삼 년 함으로써 가장 크게 보람을 <laughs> 느낀.
음.
이제 이제 저희 이게 민간, 민간은행이라든가 민간 금융기관은 아니니까 어, 예금자 보호법은 적용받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 우려를 표현할, 표명할 수가 있는데 이제 저희는 어, 당연히 임원 승인권과 예산 승인권을 가지고 있는 복지부의 이제 철저한 감독을 받고 있고, 아까 말한 금리조정위원회나 리스크관리위원회 이런 위원님들이 있고, 또 이사회 총회, 즉 대의원님인 총회가 있어서 그런 분들한테 이제 관리 감독을 철저히 받고 있고, 뭐니 뭐니 해도 우리를 더 눈을, 우리 공제회를 더 바라보는 눈들이 우리 회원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회원이 많아질수록 제가 부담감은 가지만 공제는 앞으로 이제 회원님들에 의한, 회원님들을 위한 그런 공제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